Hey man, you're Javier Garcia, right? The ball player. Can I get your autograph? Sure thing, kid. Oh man, thank you. Who do I make this out to? Oh no no, no names. Band player signatures are worth way more on resale than personalized crap. Just your name is fine. Don't hate it or anything. <웃음> <웃음> 야, 아무것도 아니 받아 it. 받아. <laughs> what the hell is this? You want to make money? Get a job. yeah, uh, Whatever. yeah gotta 와봐. keep those fans happy, big star. Let's get back to baseball. Swing and a miss! You don't have to start sucking because of me. Does talking like that make you feel better? You should try it. son of a bitch 뭐 씨발 뭐 해줘도 지랄이고 안해줘도 지랄이야 이 씹새끼 저거 아니 뭐 쳐도 지랄 안 쳐도 지랄 그럼 지가 못 치는 걸왜나한테 지랄이야 그 말할 시간에 쳐이 ㅅ끼야 집중해 저 지랄하니까 당연히 못 치지 질규 자체다 п о т 니 다음은 촬영 레인저에 가기 ained 나는 Mormon 싶어요 eday 잠시 엏 소중하게 말해 신이이

이런 상황에서는 얘는 이 사람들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야 자기가 생각한 대로 그냥 말하는 거지 어떤 사회적 관념 이런 거다 제끼고 그럴 수 있어 사랑이 싹트고 왜냐면 형이 없는 동안 힘든 시기를 같이 으쌰으쌰 보냈으니까 근데 역시 여기서 그 여기서 나까지 좋다고 하면은 내가 그까 그러니까 실제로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실제로 좋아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귀자 뭐 어떻게 뭐 그냥 같이 잘 해보자 이렇게 되면은 이 조합은 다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인간관계 이 어떤 이 지금 이 급박한 상황 어떤 이런 것들이 안돼 그러니까 답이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어, 아이고 철문 눌렀다 철문 눌렀다 <laughs> so are we gonna 안 돼. 게임부가 빠프는 Okay. Yeah. shit. <laughs> 난, we're doing this. 아니, 나는 무조건 아니라고 하려고. You do realize we're gonna have. 가서 도와, b e b y You need you. not me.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보내고. 나선 내 살길 알아. <laughs> 갈래? <갈라. 웃음> 어, 찾아보련다. 뭐? 어? 내새길 찾아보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됐지? 여기서 뿌러지면 말이 안 되는 게 이걸 생각해 낸 내가 하면은 죽을 수도 있는데 생각은 하비에르가 하고 다른 애가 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죽을 수도 없어 a l right, David. You're up. Little brother. You should go first. 이거는 형 죽네요. 왜 그런 줄알죠맨 마지막에 남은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미 부러져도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이죠. 봐봐요. 형이 만약에 체구가 작아 가지고 중간 댄서 떨어지잖아. 그럼 주인공은 건널 방법이 없잖아. 그럼 이야기 진행이 멈추 멈춰 버리겠죠. 근데 형이 맨 나중에 오니까 나는 다 건너고 나머지 형이 떨어져 뒤져도 전혀 어 이야기 진행이 이야기 진행에 어 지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까지 건너고 형 뒤지고 형부터라고 해도 안할거에 Show me w h t s done. 오케이. Pay attention. 내가 죽는... 그러면 모두 안 죽겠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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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이> <웃음> <웃음> 씨... <웃음> 뭐야 이거 또... 모빌이야 이 뭐야... 씨... 마! 이외지사이제뭐왜 그래 왜왜... 아, 내가 내가 너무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다녔죠. 선배님들 계신데, 이 손. 뭐야, 뭐 왜, 왜, 왜? <laughs> 왜 그런 거야? <laughs> 아, 이거 왜 그런 거야? 아, 왜 그런 거야? 뭐, 아무것도 안 또. 형이 뒤에서 나타날 것 같은데. 카메라 워킹이. We should probably say something. You want to say something?